오늘처럼 비 오는 날엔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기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 싹이 나게 하며 씨 뿌리는 자에게 씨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의 은혜가 비처럼 내리나이다. 비처럼 고요하게, 말씀처럼 따뜻하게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의 마음을 감싸길 바랍니다.